영파시 대표단은 어제부터 이틀간 우리 주와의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과 일대일 합작을 다그쳐 추진하고 빈곤 해탈 난관 공략 성과를 전면 공고하며 두 지역 각 분야 합작을 심화할 때 관해 우리 주에서 조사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변 영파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 및 일대일 합작 연석회의가 오늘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전금진, 영파시 당위 부서기며 시장인 고동요가 회의에 출석해 연설했습니다. 연변 영파 산업합작 투자 대상 상담회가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래 화룡시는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대상을 적극 실시해 빈곤호들의 참여도와 내생 동력을 제고시키고 자주적인 빈곤 해탈을 실현했습니다. 훈춘시에서는 단층집 개조 사업을 주민 거주 조건 개선과 도시발전 공간 확장의 중요 조치로 삼고 주민들의 거주 조건을 부단히 개선하면서 군중의 행복 지수를 지속적으로 제고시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윤 사월 스무다섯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영파시 대표단은 어제부터 이틀간 우리 주와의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과 일대일 합작을 다그쳐 추진하고 빈곤 해탈 난관 공략 성과를 전면 공고히 하며 두 지역 각 분야 합작을 심화할 때 관해 우리 주에서 조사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변 영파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 및 일대일 합작 연석회의가 오늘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전금진, 영파시 당위 부서기며 시장인 고동요가 회의에 출석해 연설했습니다. 성정부 부비서장 리계동이 회의에 출석하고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김수호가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전금진은 우선 영파시 대표단 방문에 환영을 표시하고 영파에서 장시기 동안 연변에 보내준 관심과 지지, 방조에 감사를 표시함과 아울러 연변의 빈곤 해탈 난관 공략 사업 정황을 간단히 소개했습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삼 년 남짓한 동안 영파시는 자체 발전을 들어주듯이 부축 협력 사업을 해왔습니다. 두 지역은 소통이 빈번하고 각항 합작이 끊임없이 심화됐으며 지원 건설 대상, 산업 합작, 인재 교류, 소비 빈곤층 부축과 공동 개방 성과가 뚜렷합니다. 영파 지원 건설 대상은 연변 발전의 새로운 포인트로 됐고 영파의 아낌없는 지원은 연변 여러 민족 군종 사이에서 미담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영파 파견 주둔 간부들은 연변의 여러 갈래 전선에서 분망히 보내며 아낌없이 기여했습니다.
당면 빈곤 해탈 난관 공략전은 이미 최후의 스퍼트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빈곤층 부축 사업에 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논술을 깊이 관철시달하고 한 손으로 예방 통제를 틀어쥐고 다른 한 손으로 난관 공략을 틀어쥐는 것을 견지하며 지원 건설 대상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고 산업 합작을 지속적으로 심화하며 합력을 형성해 노무 협력을 주동하고 손잡고 대외 개방을 확대하며 합작 분야를 전면 확장하고 영파 제반 방조부축 조치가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며 열매를 맺도록 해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의 새로운 전형을 힘써 구축하고 고품질 고표준으로 빈곤 해탈 난관 공략 임무 완수를 담보하렵니다. 구동료는 절강성 당위 부속이며 영파시 당위석인 정책결의 친절한 문화를 전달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난 한 해 연변조 광범한 간부 군중은 일심 협력해 난관을 공략하면서 빈곤 해탈 난관 공략 사업에서 결정적 승리를 이룩했는 바 우리는 더욱 분발되고 큰 고무를 받았습니다. 손잡고 빈곤에서 벗어나 초요사회로 나아가는 것은 영파와 연변의 공동한 염원이자 공동한 사업입니다. 올해는 빈곤 해탈 난관 공략 결전 결승의 해로서 우리는 습근평 총서기의 빈곤층 부축 사업에 관한 중요 논술과 영파 사업에 대한 간곡한 부탁을 명기하고 절강 건설 중요 창구 모범생의 책임 담당을 잘 실천하며 당중앙과 국무원, 절강, 길림 두 지역 성당위 성정부의 결책 보출의 경결이 관철시달하고 연변과 함께 더욱 큰 강도로 산업 합작을 추진하며 더욱 큰 효율로 대상 난관 공략을 추진하고 빈곤 해탈 성과를 더욱 전면적으로 공고히 하고 제고하며 더욱 깊은 차원에서 사업 접속을 강화하고 두 지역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과 일대일 합작이 새로운 단계로 매진하도록 공동 주동함으로써 연변이 예정된 기한 내에 초요사회를 전면 건설하는 데 영파에 마땅한 기여를 하렵니다. 회의에서 부주장 커빈과 영파시 부시장 리관정이 연변 영파 도지역 이천이십 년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 기틀협의를 체결했습니다. 연변에 머무는 동안 영파시 대표단은 영파 동서부 빈곤층 부축 협력 지원 건설 대상인 도나시 장료식품 유한회사, 길림 오동시 항약업회사 령지재배기지, 안도현 영파 강희락가 농업과학기술 빈곤층 부축기지, 길림 영파 순원 농업과학기술 유한회사 새송이 생산기지, 왕청 길천연 목축업과학기술개발 유한회사 고기소 사양기지, 연길시 의란진 평안촌 화훼 묘포 건설 빈곤층 부축 대상을 실지 고찰하고 빈곤 허들을 위문함과 아울러 영파 파견 간부 인재 좌담회를 소집했습니다. 영파시 정부 비서장 조근무, 영파 각 구현 관련 부문 기업 주요 책임 동지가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성빈곤층 부축 개발 판공실 보조임 하정동, 우리조 지도일꾼들인 홍경, 루국문, 소경화, 주정부 비서장 소경량 등이 관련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연변 영파 산업합작 상담회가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회의에서는 연변주 투자환경 홍보 영상을 방영하고 주내 각 현시에서 중점 대상 추천 소개를 진행했으며 관련 상황을 둘러싸고 좌담 교류를 진행했습니다. 령파시 부시장 리관정이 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표시했습니다. 연변은 산업대상 발전 잠재력이 거대한 바 연변 령파 두 지역의 합작 심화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령파는 연변과의 일대일 부축 합작을 진일보 강화할 것이며 쌍방이 세관염, 새산업, 새인재면에서 더욱 많은 교류 소통을 진행하고 공동으로 변강 소수민족 지역 발전을 주동하는 데 합작 역량을 기여하길 바랍니다. 부주장 주금성이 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령파시 당위와 정부 및 광범한 기업들은 실제 행동으로 연변의 발전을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령파시 기업 사백이십구 개가 연변에 와서 투자 상담하고 기업 오십 개가 연변에 착지하는 바 연변의 산업 승격을 추진했을 뿐더러 연변의 발전관념 승격을 견인했습니다. 다음 단계, 연변은 정부 직능 역할을 더욱 잘 발휘하고 기업을 위해 맞춤화 지지 정책을 제공하며 백방으로 대상 건설을 위해 양호한 조건을 창조하고 제반 봉사 보장을 잘함으로써 령파 기업이 연변에 투자하는 데 양질의 경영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더욱 많은 령파 기업들이 연변에 찾아오고 연변에 착지하며 투자 흥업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두 지역의 공동한 노력하에 연변과 령파 두 지역의 합작은 날로 밀접해질 것이며 령파의 지지하에 연변은 날로 강대하게 발전할 것입니다. 령파시 정부 관련 부문과 기업 책임자, 우리 주 각 현시 정부 주요 책임자, 주 직속 해당 부문 및 각 개발구 책임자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래 화룡시는 실제 정황에 근거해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대상을 혁신 실시하고 빈곤호들이 소규모 재배, 양식, 작업장, 장사, 농가락, 공유 정원을 발전시키는 것을 고무 격려해 빈곤호들의 참여도와 내생 동력을 제고시키고 자주적인 빈곤 해탈을 실현했습니다. 화룡시 룡성진 천수촌 촌민 류홍군의 남시 하우스 내에서 풋배추가 파릇파릇 자라고 있습니다. 류홍군은 풋배추를 먹고 재래시장에 내다 팔아 생활에 보태려고 하고 있습니다.
嗯，这不现在年年纪大了，别的干不了了。呃，这不是那个呃，大队里给这个无利息块无利息的贷款，给了五千块钱贷款，这不是准备了个盖了个棚，呃，这不种种点小菜，种的还有茼蒿，还有那个油菜，呃，卖的挺好的，呃，长得也挺好，呃，这也没有化肥，又没有啥，都吃都吃着可好吃，都可可愿意买了。
올해 육십구 세인 류홍근은 옥수수 일곱 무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빈곤층 부축 정책은 잠시 류홍근의 생활난을 완화시켰지만 빈곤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 정황을 요해한 천수촌 주재 사업팀 일꾼들은 그를 도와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방조 부축 자금을 신청해 그가 하우스 재배업에 종사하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因为他们大部分都是就是因病啊、因残这样致贫的比较多，然后次要原因呢就是缺资金嘛。所以这个六小工程这个五千块钱的这个贷款，等于为他们量身定做了这个这样的项目。
이천십오 년 말 화룡시에는 빈곤촌 마흔 개, 서류 등록 빈곤호가 만 오천육백칠십 명이 있었으며 빈곤 발생률이 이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화룡시의 빈곤호 대부분은 나이가 많고 노동 능력을 갖춘 빈곤호가 비교적 적고 빈곤층 부축 산업 대상 참여 비례가 비교적 낮았습니다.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대상의 실시는 빈곤호들의 빈곤 해탈 내생 동력을 충분히 발휘하고 빈곤호들의 참여도를 일정 제고했으며 빈곤호들의 자주적인 빈곤 해탈을 실현하는 데 우월한 조건을 제공했습니다.
六小工程这个政策呢，正好解决了我们就是劳动力缺乏，然后资金不足这样的一个问题，对于激发那个贫困户的内生动力，促进他们就是呃靠自己的力量脱贫致富，起到了积极的作用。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대상은 류홍군으로 하여금 수입의 단맛을 보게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봄 그는 유기남새를 판매해 번 돈으로 돼지 한 마리를 구입했는데 이 돼지가 또 새끼 돼지 두 마리를 낳았습니다.
现在这不是也买了三轮车了，哎呀，生活也挺好了。我把那五千块钱的贷款我也都那个留出来了，到时候就开始还账了。
화룡시에서 류홍근처럼 노동 능력이 있는 빈곤호들은 삼 년 동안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대상을 통해 자신의 노력으로 산업을 발전시키면서 자조적으로 안정적인 빈곤 해탈을 실현했습니다. 오늘날 여섯 가지 소규모 공정 대상은 이미 화룡시 이천오백사십육 가구 빈곤호들에게 가구당 오천 원의 창업 자금을 제공했는데 자금 도합 천이백칠십삼만 원을 발급했습니다. 그들 중 사백팔십 가구에서 소규모 재배업을 발전시키고 천팔백오십구 가구에서 소규모 양식업을 하고 있으며 구십육 가구에서 소규모 장사를 하고 팔십구 가구가 소규모 작업장을 건설했으며 스물두 가구에서 농가락을 경영해 효익자금 도합 오십오만 구천삼백 원 창출했습니다.
이 밖에 화룡시는 공유정원 이천사백오십팔 가구 도합 이십일만 사천이백 평방미터 인수했으며 빈곤호들이 수익 사십구만 삼천오백 원 획득해 지속가능한 산업 빈곤 해탈을 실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화룡시는 빈곤 해탈 사업에서 직면한 각한 곤란과 문제를 실제적으로 해결하고 빈곤 발생률을 원래 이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 현재 영 점 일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성정부의 비준을 거쳐 화룡시는 빈곤현에서 퇴출하고 길림성에서 가장 먼저 빈곤 모자를 벗어던진 세계 국가급 빈곤층 부축 개발 사업 중점 현종의 하나로 됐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우리 주 전기 사용량은 이십사억 천육십오만 킬로와트시에 달해 동기 대비 일 점 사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산업을 놓고 볼 때 일 차 산업 전기 사용량은 삼천오백오십삼만 팔천 킬로와트시에 달해 동기 대비 십일 점 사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차 산업 전기 사용량은 십일억 오천백구십팔만 킬로와트시에 달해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했는데 그중 공업 전기 사용량은 십일억 이천사십팔만 킬로와트시에 달해 일 점 칠사 퍼센트 감소하고 건축업은 삼천백육십만 오천 킬로와트시에 달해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삼 차 산업 전기 사용량은 오억 구천오백구십이만 킬로와트시에 달해 삼 점 삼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도시농촌 주민 생활 전기 사용량은 육억 이천칠백이십만 킬로와트시에 달해 십이 점 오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우리 주 오월 전사회 전기 사용량은 사억 삼천구십오만 킬로와트시에 달했습니다.
훈춘시에서는 단층집 개조 사업을 주민 거주 조건 개선과 도시발전 공간 확장의 중요 조치로 삼고 주민들의 거주 조건을 부단히 개선하면서 광범한 군중의 행복지수를 지속적으로 제고시키고 있습니다. 일전에 훈춘시 하남가도 광천사회구역의 마지막 한 채 낡은 단층집이 철거됨에 따라 이 사회구역의 단층집 개조 공사가 원만히 결속되었습니다. 광천사회구역의 칠백육 가구 주민들은 전부 산뜻한 새 주택에 입주했습니다.
住新房心情好，和以前的旧楼那是简直是没法比了，天地之差。
훈춘시 하남가도 옛 주택구역은 삼십여 년 전에 지은 훈춘 광업그룹의 종업원 가족주택구역으로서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많은 주택들의 벽체가 갈라지고 전기 선로가 노화되는 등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오 년 훈춘시 정부에서는 이 주택구역을 단층집 개조 대상에 편입시키고 이듬해부터 단층집 개조 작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단월내 훈춘시에서는 단층집 개조에 대한 투입 강도를 계속 늘렸는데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각종 단층집 도합 이만 구백이십일 채 개조해 육만여 명 군중에게 혜택을 주었습니다. 그중 국유공업 및 채광업 단층집 개조 대상이 만 천삼백구십일 채 팔십팔만 칠천팔백 평방미터이고 도시 단층집 개조 대상이 오천사백칠십사 채 사십오만 오천팔백 평방미터이며 공공임대주택 개조 대상이 삼천팔백칠십육 채 이십삼만 팔천오백 평방미터이고 렴가 임대주택 개조 대상이 백팔십 채 근 만 평방미터입니다.
今年棚改项目全部结束，剩余小区道路绿化准备今年全部完工。
이천십육 년부터 도문시 월청진 립봉촌의 빈곤층 부축 사업을 도급 맡은 이래 도문세관에서는 당건설을 틀어지고 대우를 강화하며 정밀 부축의 모를 받고 대상을 착실히 기획 실시해 뚜렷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도문세관에서는 당건설로 빈곤층 부축을 인술하고 빈곤층 부축으로 당건설을 추진하는 모식을 적극 탐색하고 기층 당조직 건설을 끊임없이 강화했습니다. 정처급 지도일꾼 한 명이 팀장을 맡고 정치자질이 높고 사업 능력이 강한 중층 지도일꾼을 촌주재 제일서기로 파견해 강력한 빈곤층 부축 사업팀을 구성했습니다. 도문세관에서는 립봉촌의 수도물 도관 육천이백 미터를 부설하고 위험다리 세 개를 보수했으며 가로등을 설치하고 향촌 도로를 수건하는 등 많은 실질적인 사업을 전개했습니다.
我们驻村干部啊，根据本村的脱贫人口的实际情况，制定脱贫的时间表和路线图，切实把目标落实到村，细化到户，精准到人。
도문세관에서는 해마다 연인수로 삼백삼십여 명이 촌에 내려와 일대일 빈곤층 부축 활동을 전개하면서 립봉촌의 인구구조, 경제대원, 빈곤호수, 빈곤초래 근원 등에 대해 상세히 조사하고 정밀하게 식별했습니다. 촌주재 방조부축 사업을 전개한 이래 도문세관에서는 선으로 각항 빈곤층 부축 자금 천이백여만 원 쟁취해 문화광장을 건설하고 위생소를 신축했으며 노년활동실을 수건하고 촌민정원에 통일적으로 울타리를 보수해 주었습니다.
这个是利用村民呢，挺满足了，现在是，他们也是，现在海关现在有什么困难的，就贫困的这个海关都给解决。
기초시설을 개선하는 동시에 도문세관에서는 빈곤층 부축 대상 건설을 끊임없이 강화하는 바 자금 육십일만 원을 쟁취해 우사를 수건하고 철사 울타리 이만 미터, 감시 통제 설비 및 기둥 오백 개를 가설함으로써 이십여 헥타르에 달하는 현대화 목장을 건설했습니다.
我们还利用村里边的这个公有林地，来组织村民呢来种植我们这个叫红果松树苗。此外呢，我们还这个同村里边呢一同呢新开发了嗯这个软枣猕猴桃这个种植和深加工项目。那么我们预计五年以后呢，我们这个每年的这个年产值呢可以达到三千万元左右。
도나시에서는 제일 회 양질 지역 특산품 전시회를 개최해 특산품 기업들을 위해 판매 경로를 넓혀주고 있습니다. 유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오일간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기업이 공동으로 전염병에 대처하고 난관을 극복하며 윈윈을 실현해 도나시 경제사회 고품질 발전을 주동하는 데 취지를 두었습니다. 전시회는 의약 전시구, 목제품 전시구, 식품 전시구, 종합 전시구 등 네 개 전시구를 설치했는데 도나시 양질 농업기업, 공업기업, 온라인 유통기업, 농업합작사 등 일흔 개 기업들이 전시에 참가했습니다.
通过政府这次搭建这个优质产品这个平台啊，这加快了咱们品牌的宣传度。
意在坚定实施扩大内需战略，提高域内市场占有份额，提振企业发展信心，同时又为企业交流合作搭建了平台，推动企业互采互用，确保产业链、供应链稳定畅通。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